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3월 초하루 월삭입니다. 또 한 달 동안 주께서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11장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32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오늘 창세기 11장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바벨탑 이야기고요. 10절부터 26절까지는 셈의 족보가 쭉 나옵니다. 그리고 27절부터 마지막 32절까지는 데라의 족보입니다. 셈의 족보를 쭉 이야기하다가 26절에서 데라를 설명하고 데라의 족보를 따로 분류해서 한 문단으로 묶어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 때문입니다. 31절 보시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에는 두 지명이 나옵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사는 우르라는 동네와 가나안 땅입니다. 이 두 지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갈대아인의 우르, 즉 갈대아 우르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오른쪽 아래에 있습니다. 거기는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의 하류 삼각주 지역으로 매우 비옥하고 풍요로운 땅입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에는 바벨론이 있죠. 바벨탑을 쌓은 동네입니다. 그 전체가 바벨론 제국에 포함되어집니다. 아무튼 그쪽 동네에서 데라가 아들 아브람 부부와 손자 롯을 데리고 왼쪽에 있는 가나안으로 이주하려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데라는 위쪽에 있는 하란에서 죽었고, 데라가 죽은 후에 12장에서 아브람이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성경 전체의 요약이기도 합니다. 중요합니다. 성도의 삶은 우르, 바벨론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브람이 처음 떠나온 지역은 우르, 바벨론이에요. 그리고 이 바벨론은 마지막 요한계시록에서는 궁극적인 심판을 받는 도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최후 심판은 바벨론에 내릴 것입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그 구절은 18장에서 또 나오고요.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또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말씀을 합니다. 무너지고 심판받을 성 바벨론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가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그러면 바벨론과 가나안은 어떻게 다릅니까? 바벨론은 바벨탑을 쌓는, 그래서 결국은 멸망하는 삶이고요.
가나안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래서 결국은 천국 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은 누가 주인인가의 문제입니다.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은 자기가 주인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땅인 것입니다. 왜 그런 결론이 나올까요? 바벨론은 비옥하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은 비옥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을 엄청 풍요로운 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까요. 모세 오경에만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표현하는 곳이 15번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다시 말해서 젖, 목축을 하고 꿀, 양봉을 하는 땅은 어떤 땅인가요? 비옥한 땅에서 목축과 양봉을 합니까? 아니면 산지, 산골짜기에서 목축과 양봉을 합니까? 우르와 비교하면 가나안은 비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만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데라는, 아브라함은 그 삶을 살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우리도 비옥한 땅에서 내가 힘쓰고 내가 애써서 사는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서 사는 복된 삶 살기를 소원합니다.